돈. 아이를 키우면서 가장 부담이 늘어나는 것이 돈이다. 예전에는 크게 실감이 나지 않았는데 점점 느껴진다. 내년에는 아이가 유치원을 가게 되는데 동네 유치원 보육료가 한 달에 30만 원이라고 한다. 어린이집을 다닐 때는 나라에서 보육수당을 100% 지원해 주기 때문에 부담을 못 느꼈는데 매달 30만 원씩 또 돈이 나간다고 생각을 하니 좀 크게 느껴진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내가 일하는 것 외에 다른 돈 벌 수단을 찾으려고 했었다. 부업 정보를 다시 유튜브로 보기 시작했고 예전에 했던 사진과 영상 부업, 코인 부업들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았다. 그러는 도중 손을 놨었던 사진 부업, 코인 부업에게서 수익이 났다. 들이는 노력에 비해 성과가 크지 않아 놓고 있었던 부업인데 조그맣게나마 수익이 나서 기뻤다. 그때부터 뭐라도 해 놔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다. 굳이 당장 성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내가 회사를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지 모르고 언젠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계속하고 싶어도 못하게 될 날이 올 테니까. 아이 아빠 그리고 직장인은 시간 내기가 정말 쉽지 않다. 그래도 어떻게든 시간을 내야 한다. 잠을 1시간 덜 자고 일찍 일어나서 무언가를 한다든지 출퇴근하는 버스나 지하철 안에서 무언가를 한다든지 해야 한다. 그 방법밖에 없다. 지금은 확실히 인생의 과도기가 온 게 맞다. 앞뒤 재지 않고 열심히 해야 한다.